팍세 코리아. 이야, 가봅시다. 주차장도 넓고 바로 도로변인데 좋은 것 같아요. 엄청 크네요, 식당이. 음. 파이팅. 아, 앞에 그냥 식당이 아니고 골프장이구나. 저희는 골프를 못 치기 때문에 이렇게 생겼다 정도만.
연습하면 뭐야? 처음, 처음 와보지 너희들.
<laughs> 한국 음식점이 골프장, <laughs> 골프장 안에 있습니다. 메뉴. 와. 메뉴는 라오말로 돼 있고 한국말로
오늘 와푸 사원을 갔다 왔고요. 이번에는 팍세에 있는 한국 식당에 팍세 코리아라는 데를 들렀는데요. 저도 여기 처음 와, 와보는 곳인데 아, 메뉴가 상당히 많네요. 아, 특이한 점이 그 일 층에는 골프장이 되어 있고 골프 연습장이 되어 있고 이 층에는 식당이 되어 있는데 일단 주문은 어, 돈가스와 제육, 제육볶음을 시켰습니다. 이따가 음식이 나오면 한번 음식 한번 보여드릴게요.
반찬이 <laughs> 이렇게. 어, 제법 그래도 반찬도 많이 주네.
맛있겠다.
음, 맛있겠다.
반찬이 상당히 많이 나오네. 반찬이 상당히 많이 나오네요.
<laughs>
<laughs> 사이디, 아카우타. <laughs> 아, 돈까스 양 많네. 돈까스, 제육볶음.
요거 제육볶음이고요. 요거 돈까스. 반찬도 꽤 양이 많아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먹을만해요?
아, 제육볶음 맛있네.
돈까스. 돈까스는 어떤지도 얘기해주세요.
<laughs>